노엘, 번행자, 행추, 아르베도, 아야카, 로자리 어딨어? 로자리아? 풍요가 특히 좀 그렇긴 하죠. 근데 풍요나 아니면 유성이나 둘 다 독인 객인으로 다른 한쪽이 영 쓸모가 없는 건 마찬가지라서.
모조 태양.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즉시 성급.
자줏빛 그림자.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악.
얍! 기사의 품격.
아. 아, 선배 파밍 중인 기간이 두 달요? 어휴.
깔끔하게.
좀 많이 끔찍하네요.
모조 태양.
아, 변신한다. 아. 초반에 너무 꼬였다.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할 수 있어.
네, 그게 조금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검투사 그 짬처리 찾는 게 훨씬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진짜.
탄재의 이름.
심판한다.
실례할게.
아, 물리데라가 굉장히 오랜만에 써보네. 공증. 여기가 구라구라 꽃이었지.
모조 태양꽃.
오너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어라? 즉시 성.
받아라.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생명 창.
오, 오라고. 이씨.
모조 태양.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오라고, 이 쓰레기들아. 아, 정말.
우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그쵸. 코코미나 치치를 키우면은 좀 덜 스트레스 받긴 해요. 아, 껍데기 꽃 하나 파밍 중인 시간에 검투꽃 두 개가 종결났다고요? 그거는 약간 검투사한테 간택받은 수준인 것 같은데.
나와라, 오지!
거의 간택받은 거 아니에요, 그거는?
침치거라. 실례할게.
안 돼.
추운 모습을.
다시. 몹이 제대로 안 몰렸다, 이번엔. 몹을 좀 제대로 몰아야 되는데 제대로 안 몰렸네요.
이리온. 알베도 없었어도 번행자 하나만으로 원충이 가능해요.
이게 하늘의 이치다.
저는 그 정도로 약간 번행자한테 약간 원충을 기대고 있는 스탯이긴 한데 그만큼 성능은 확실해요.
황제의 이름. 도망칠 수 없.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행자가 굉장히 좋아요, 진짜. 원충이 번개행자 하나만으로 가능해요.
흩날려라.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전도원판 이벤트 했었을 때도 번개행자만으로 원충했던 거잖아요.
두려움에 떨어라.
어, 가문에 수치를 안겨드려.
아이고, 아야카가 죽었네. 아야카 체력 보존을 좀 잘해야겠는데. 공격력보다는 요걸로 갑시다.
피어나라.
근데 행자 원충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그 정도까지 해주실 필요는 없어요. 그 행자 원충 스탯 같은 경우에는 제가 번개 여행자 가이드에서 말해놓은 게 있는데, 시너지 버프의 값을 올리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그냥 번개 여행자 본인의 궁을 채우려고 원충 스탯을 찍는 거예요.
제우유호 빗줄기 그리긴 어려운 법.
나
받아라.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번개 여행자 키우시는 거는 그렇게까지 재화 부담 안 가지셔도 돼요. 그냥 번개 여행자는 스킬 레벨 칠 레벨만 찍어줘도 되거든요. 별자리 포함 칠 레벨.
야?
그래서 별자리 제외는 사 레벨만 찍으셔도 되다 보니까 번개 여행자가 육성 요구 최소치 달성한 데에는 제일 재화를 덜 써요.
자, 도망칠 수 없어. 실례할게.
난공하다. 이게 하늘의 이치다.
아, 문어발식으로 키우시면은 어쩔 수 없죠.
보슬피우치.
근데 문어발식으로 키우시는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게, 애초에 원신이라는 게, 원신이라는 게임이 다양한 캐릭터를 키우는 거를 장려를 하잖아요, 기본적으로.
침치거라.
그래서 문어발식도 의외로 나쁘진 않아요.
흩날려라.
물리딜 아야카도 이번 비경은 나쁘진 않은 듯?
내 부름에 답.
그래서 저도 의외로 약간 문어발식에 가깝긴 해요. 의외로 얘는 그래도 좀 쓸만하겠는데 싶은 캐릭터들은 팔십 레벨, 칠십 레벨까지는 찍어놨어요. 아닌가? 이거는 문어발이 아닌가? <laughs> 아, 원래 육성의 최소컷과 최대컷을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 다르긴 하겠지만은 저는 기본적으로 쓰는 캐릭터들은 구십 레벨까지는 찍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은 캐릭터들은 약간 팔십 레벨 아니면 레벨 둘? 그 정도만 해놓는데 그런 캐릭터들이 꽤 많아요. 어... 원마가 필요해? 잠만, 원마 필요하냐? 필요 없지. 요거? 요거. 오케이.
모조 태양꽃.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성급 빗줄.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laughs> 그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팔십에서 구십 찍는데 몇 개였더라? 아, 팔십에서 구십 찍는데 경험치 책이 백칠십일 개인가 소요돼요. 근데 일 레벨에서 구십 레벨 찍는데 경험치 책이 총 삼백 개가 들어요. 그러니까 절반 이상을 팔십에서 구십 찍는데 쓴다는 거죠. 괴물이에요. 경험치 책 먹는 괴물. 안녕 친구들. 곱게 좀 모여주면 좋겠어.
하늘의 이치가
모였니? 오, thank you.
침치거라.
너 어디 가냐? 야, 그만 싸돌아다니면 안 될까, 친구야?
도망칠 수 없어.
그 격렬한 심하고 뭐고 그 좀 격렬하게 싸돌아다니는 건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다?
확실히 아야카가 얘네들 사냥하는 데는 제격이긴 해요. 팔십 돌파까지만 해두고 자연스럽게 전투로 오르는 거요. 야, 그거 <laughs> 그거 어, 그게 확실히 좋긴 하겠는데, 어, 그렇게 해서 일 레벨 올리는데 며칠이 걸린다 했었던가? 만렙 찍으려면은 아마 달 단위로 들어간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전투로 구십까지 진짜 연 단위일 것 같긴 한데. 아, 그쵸. 화요일날 아야카 출시죠? 아, 출시란다. 그, 복각이죠. 아야카 뽑아두면은 확실히 좋아요. 아야카가 얼음원소 딜러 계열에서는 좀 포텐셜이 뛰어나기도 하고, 돈을 많이 쓰는 분이라면은 사돌까지 해서 이제 반각 서포터로도 쓸 수 있으니까 확실히 포텐셜은 좋습니다. 무기도 그렇게까지 타는 것 같진 않아요. 물론 체감 차이가 크긴 할 텐데, 그래도
이대로 하지.
그렇게까지 막 큰 차이는 보이질 않는 것 같더라고요. 네, 다음 픽업 아야카예요. 아야카랑 짱큰 단무지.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나선 십이 층은 물리딜 아야카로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네, 물리딜 아야카 굉장히 오랜만에 해봤는데 재밌네요. 지난주도 그냥 물리딜 아야카 쓸 걸 그랬다. 자, 나선 비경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